안녕하세요. 저는 천안김안과 천안역본점 한결의 원장입니다. 저는 각막, 안구건조증, 그리고 백내장 분과에서 진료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안구건조증과 본원에서 진행되는 안구건조증 치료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안구건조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안과 의사들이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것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불편해하시고, 그런데 이게 어떤 치료를 하면은 듣는 것 같다가도 어떤 치료를 하면 잘 안 듣고, 그래서 그 원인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규명하기 위해서 안과 의사들이 많은 노력을 했는데, 티포스라고 모여서 안구건조증을 연구한 학회가 있어요. 거기서 이천십칠 년에, 그게 가장 최신 지견인데요. 이천십칠 년에 발표한 최신 지견에 따르면은 다양한 요소들에 의해서 눈의 항상성이 깨져서 발생하는 눈을 불편하게 만드는 질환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어느 한 가지 요소만을 치료해서 어느 한 가지 요소만이 발생해서 그거를 치료해서 해결될 수 있는 질환이 아니라는 거고, 그만큼 어떤 것이 지속적으로 환자분에게 안구건조증으로 불편함을 유발하고 있는지를 명확히 파악해서 그것을 치료해야 된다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안구건조증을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눈의 염증도 있고, 눈물이 부족함, 눈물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눈의 삼투압 증가, 그리고 눈의 신경의 예민도, 그리고 눈물 성분의 변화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안구건조증 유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구건조증 증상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떠올리시는 것이 눈이 건조하다는 증상이니까 말 그대로 안구건조증, 눈이 건조하다 또는 시리고 아프다, 이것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거 말고도 눈물이 많이 난다, 눈곱이 낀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충혈이 된다, 또는 아침과 저녁 또는 저녁에 더 피곤할 때 시력이 떨어지고 침침해 보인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안구건조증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증상들이 실제로 이 안구건조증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지를 나타내는 사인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증상들을 저희는 자세하게 듣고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환자분의 증상과 검사 결과를 통해서 원인을 명확하게 밝히는 게 일 번이고요. 그 원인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라든지 치료 기간은 전부 다 천차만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안약을 좀 쓰고 눈물의 양을 늘리기 위해서 누점 폐쇄술을 시행을 하고요. 일반적으로 눈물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것과 눈물이 잘 증발돼서 발생하는 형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눈물 부족형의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인공 눈물을 첨가해 준다던가, 또는 눈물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눈 표면의 염증을 치료하기 위한 염증약을 같이 쓰는 것, 그리고 눈에 눈물을 좀 고이게 만들 수 있는 누점 폐쇄술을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또 눈물 증발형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온찜질을 가장 첫 번째로 많이 시행을 하는데요. 눈꺼풀 테두리에서 기름이 분비가 되다가 그게 바깥 공기하고 바깥 공기와 맞닥뜨려지면서 그게 그 기름이 굳어서 더 이상 분비가 안 되는 것이 일반적으로 눈물, 그 눈물 증발형의 가장 흔한 원인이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온찜질로 따뜻하게 기름이 굳은 것을 녹여서 배출시키는 것을 우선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하지만은 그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은 경우들이 많고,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치료, 진행하고 있는 아이피엘과 이엠씨 치료가 있겠습니다. 우선 안구건조증을 가장 악화시키는 요인으로서 흔한 거는 렌즈 착용이 있어요. 그래서 안구건조증이 심한 동안은 저희가 치료를 집중적으로 진행하는 시기 동안은 렌즈를 당분간 중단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에는 날씨에 의해서, 특히 미세먼지에 의해서 눈이 많이 자극되고 이것이 안구건조증이 심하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환기 및 공기 정화에도 좀 더 신경을 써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술하고 담배 같은 것들이 외부에서 자극에 의해서 심해지면서 눈, 안구건조증을 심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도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진행을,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저희가 감안을 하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환자분 개인의 눈 건강을 위해서는 그런 부분도 가급적 자제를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안구건조증은 굉장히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해요. 그리고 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지 거기에 맞춤 치료를 할 수 있거든요. 저희가 치-, 치료를 하다 보면은 이런 치료를 했을 때 잘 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잘 안 낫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는 다른 곳에서 치료를 받고 오시는 환자분들도 거기서 치료를 했는데 전혀 효과가 없어서 여기로 찾아왔다고 하는 환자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환자분들을 보면은 기존 치료가 정확하게 원인이 파악되지 않고 조금 다른 방향으로 치료를 하고 있어서 저희가 맞춤 치료를 해서 그거를 극복하고 환자분이 많이 편안해 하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안구건조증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검사와 정확한 원인 파악이 중요하다. 그래서 꼭 안구건조증을 전문적으로 보는 의사에게 진료를 보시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거는 만성질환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눈에 불편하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치료해서 한두 달 정도 치료하면은 낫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눈에 그것들을 지속적으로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가 눈에 체질적으로 있는 거고, 그거를 꾸준하게 관리를 해서 내가 관리를 하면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수준까지 지속적으로 장기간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처음부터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